오늘도 운명복집에서 운명이 바뀌는 복을 받아가세요. 사람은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조언을 듣습니다. 부모에게서, 스승에게서, 책에서, 영상에서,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자기 자신에게서도 조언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그 많은 말들 가운데 정작 인생의 방향을 바꾼 말은 손에 꼽을 정도밖에 없습니다. 왜일까요? 대부분의 조언은 어떻게 더 잘 살 것인가에 대해서만 말해주고 어떻게 내려놓고 떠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태어난 순간부터 이미 하나의 길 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 길은 성공으로만 이어지는 길도 아니고 행복으로만 이어지는 길도 아닙니다. 그 길의 끝에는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마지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일찍 받아들이는 사람과 끝까지 외면하는 사람의 삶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흘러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까? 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그 질문 속에는 이미 답이 들어 있습니다. 인생이 힘든 게 아니라 인생을 내 뜻대로 만들려 해서 힘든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내 마음대로 되게 하려고 합니다. 가족도, 배우자도, 자식도, 사람들의 반응도, 심지어는 노후의 모습까지도 미리 정해놓고 그대로 흘러가 주길 바랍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이라도 인생이 계획대로 흘러간 적이 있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번만은 다를 것이라 믿 또다시 마음을 움켜쥡니다. 바람이 부는데 바람을 멈추게 하려 하고 파도가 치는데 바다를 고요하게 만들려 합니다. 그러니 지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지혜는 바람을 없애는 데 있지 않습니다. 바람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는 법을 아는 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려놓음을 패배로 착각합니다. 놓으면 지는 것 같고, 물러서면 손해보는 것 같고, 가만히 있으면 뒤처질 것 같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끝까지 쥡니다. 이미 무거운데도, 이미 아픈데도 놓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분별입니다. 지금 이 나이에, 이 몸으로 이 마음으로 더 이상 쥐고 갈 필요가 없는 것을 조용히 내려두는 일입니다. 어린 시절엔 욕심이 연료가 되기도 합니다. 앞으로 갈 힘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같은 욕심이 짐이 됩니다. 그 짐을 내려놓지 않으면 노후는 견디는 시간이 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행복해지고 싶다. 그 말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위험한 전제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은 행복하지 않다는 전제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현재를 끊임없이 부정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야 하고 지금보다 나중이 더 좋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다 보면 행복은 늘 도착하지 않는 목적지가 됩니다. 행복은 잡으려고 하면 달아나고 기다리지 않으면 스며듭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행복해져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을 때 사람은 가장 편안해집니다. 우리는 죽음을 너무 무겁게 생각하거나 아예 생각하지 않으려 합니다. 하지만 죽음은 특별한 사건이 아닙니다. 태어났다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삶은 달라집니다. 쓸데없는 경쟁이 줄어들고 불필요한 비교가 사라지며 쥐고 있던 분노와 집착이 서서히 힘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늙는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낡는 것은 선택입니다. 나이는 들었는데 생각이 굳어버린 사람, 자기 말만 옳다고 믿는 사람, 세상은 다 틀렸고 자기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늙은 것이 아니라 낡은 것입니다. 반대로 몸은 느려졌어도 마음이 유연한 사람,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는 사람, 자기 생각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끝까지 새롭습니다. 노후를 준비할 때 사람들은 주로 돈을 먼저 떠올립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는 연습입니다. 돈이 많아도 마음이 조급하면 불안하고, 가진 것이 적어도 마음이 단단하면 평온합니다.
노후는 더 얻는 시기가 아니라 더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무엇을 더 가질까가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을까를 생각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삶을 너무 무겁게 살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증명하러 온 것도 아니고 완벽해지러 온 것도 아닙니다. 잠시 들렀다 가는 길에서 웃을 수 있었고 사랑할 수 있었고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넬 수 있었다면 그 인생은 이미 충분합니다. 인생은 폭풍이 끝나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폭풍 속에서도 자기 걸음을 잃지 않는 연습입니다. 오늘 조금 내려놓고, 오늘 조금 가벼워지고, 오늘 조금 덜 미워하며 살아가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모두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두르지 말고 서로를 밀치지 말고 조용히 걸어가도 됩니다. 지금 숨 쉬고 있는 이 순간 그 자체로 당신의 인생은 이미 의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인생을 가볍게 만드는 세 가지 깨달음입니다. 이 긴 이야기를 지나오며 결국 인생에서 꼭 붙잡아야 할 깨달음은 그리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말을 듣고 너무 많은 기준에 흔들리며 우리가 더 복잡해졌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세 가지로만 정리해 보려 합니다. 첫째, 이 세상에 정답은 없습니다. 누구의 인생도 정답지가 붙어 태어나지 않습니다. 남의 선택이 옳아 보여도 그 길이 나에게 맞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정답을 찾으려 애쓸수록 우리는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고 남의 삶과 끝없이 비교하게 됩니다. 인생은 마치는 시험이 아니라 살아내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이제는 인정해도 괜찮습니다. 둘째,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움켜쥐고 있는 돈도, 지위도, 체면도 끝내는 손에서 빠져나갑니다. 마지막에 남는 것은 얼마나 가졌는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입니다. 내려놓을수록 가벼워지고 비울수록 오히려 풍요로워진다는 사실을 늦기 전에 깨닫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셋째, 삶은 목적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행복해지기 위해 오늘을 견디지 않아도 됩니다. 잘 되기 위해 지금을 희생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걷는 이 하루가 이미 인생의 전부이며 지금 숨쉬는 이 순간이 이미 도착지입니다. 삶은 어딘가에 도달해야 비로소 의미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태도 속에서 조용히 완성되어 갑니다. 이 세 가지를 마음에 담고 나면 인생은 조금 덜 무겁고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인생을 조금 가볍게 바라보는 연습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살아온 시간만큼 조금씩 내려놓고 조금씩 비워가며 천천히 익어가는 것입니다. 운명복집은 정답을 알려주는 곳이 아닙니다. 잘 사는 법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잠시 쉬어가고 싶을 때, 마음을 내려놓고 생각을 정리하고 싶을 때 조용히 들러 따뜻한 이야기 한 그릇을 받아갈 수 있는 곳이길 바랍니다. 오늘 들은 이 이야기 또한 당신의 인생을 바꾸라는 말이 아니라 조금 덜 아프게, 조금 더 편안하게 살아가도 괜찮다는 작은 위로였으면 합니다. 언제든 삶이 버겁게 느껴질 때 다시 이곳 운명복집에 들러 당신의 인생 이야기를 잠시 내려놓고 가세요. 여기서는 서두르지 않아도 되고 비교하지 않아도 되고 지금의 모습 그대로여도 충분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에 작은 복 하나가 조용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운명복집이었습니다.